안녕하세요. 교장선생님의 식탐 시간입니다. 아, 지금 제 앞에는요, 잎이 옆으로 퍼져서 마치 어, 가지와 잎이 옆으로 퍼져 있어서 측면으로 이렇게 넓게 돼 있는 나무가 있습니다. 아, 이 나무의 이름은 대패집 나무입니다. 대패집 나무요. 어, 대패집 나무의 줄기를 살펴보면요, 이렇게 피목이요, 이렇게 오돌도돌하게 쪽 튀어나온 형태로 이렇게 점점이 박혀 있는 어, 특징이 있고요. 줄기는 색이 어두운 회색, 아, 그리고 조금 밝은 회색이 이렇게 섞여 있는, 그래서 얼룩얼룩한 특징이 있습니다. 아, 그 대패집 나무에서 잎이 나오는 모습을 보면요, 이렇게 아, 가지 끝에, 성장가지 끝에서는 잎이 이렇게 한 장씩 어긋납니다. 한 장씩 어긋나고요.
이렇게 묵은 가지에서는요, 묵은 가지에서는 이렇게 가지가 이렇게 짧게 나와서 이렇게 여러 개의 잎을 가지 끝에 답니다. 어, 마치 잎이 돌려나는 것처럼 생겼는데 하나씩 어긋나는데 이렇게 끝쪽에 이렇게 몰려나기 때문에 뭉쳐난 것처럼 이렇게 보이죠. 아, 이거 잎 하나를 살펴보면요, 잎자루가 이렇게 나와서 그 손, 손가락마디 한 두세 개 길이, 폭도 어, 어, 두세 개 길이, 이렇게 두 개 정도의 길이로 이렇게 짧게 나와 있는데요. 이렇게 보면 가장자리에 얕은 거치가 있고요. 중심맥 잎자루에 이렇게 홈이 파져 있고요. 어, 그 중심맥이 뚜렷하고 측맥이 어, 있는데 측, 측맥이 이웃 측맥과 이렇게 연결되어서 이렇게 마치 이렇게 뭐랄까요? 어, 각지게 이렇게 만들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 잎의 뒷면을 살펴보면요, 어, 어, 윗면보다 더 맨질맨질해요. 그리고 광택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줄기가 매끈하게 되어 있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오늘은 대패집나무의 모습을 관찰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